이 존버 새끼 아리가또. 200 상처 여기 200. 오. 오씨.
어디냐?
60, 60, 30. 이 새끼 뭐야? 같은 자리 똑같이 있는데? 뭐야? 살린다 쟤네. 살려 지금. <laughs> 겁나 귀여워. 왜 살리지?
어? 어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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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잠깐만요.
W 260.
아, 여기 안 보여, 진짜. 됐다.
형 온다 온다 밑에.
애들끼리 싸운다.
야, 얘네들 좀 멍청하게 싸우는 것 같은 느낌이?
음.
뭐야, 이 새끼들 다 이거. <laughs> 존나 키네. <laughs> 야, 이거 영상 나왔다, 이거 영상 나왔다. <laughs> 뭐하는 새끼들이야, 저거 다.
아, <laughs>
네 명이서 한 명은 다 따여있네, 이거. 와, 대박이다, 이거.
겁나 웃기네.
씨. 아, 야, 다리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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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다리 입고 있어, 다리 입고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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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개피. 아, 바로 붙는다 그냥. 아, 뭐야?
뭐야? 아이씨.
아, 여기 또 있어. 씨. 존나 어이없네. 저거 지금 파밍 나왔네. 어디? <laughs> 아, 안 돼.
아, 맞다.
얘네가 쏜 건가?
아, 맞다, 씨.
얘네가 쏜 거 아니네.
어.
<laughs> 얘네가 쏜 거 아니야.
<laughs> 작전이다, 작전.
아.
싸고 와, 빨리.
<laughs>
싸고 와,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. 아, 튀긴 것 같은데? 나한테? 아, 쏘고 싶다. <laughs> 땅땅땅, 땅땅땅.
얘네가 이겨야 돼.
<clears throat>
얘네가 이겨야 모르지, 너는.
오케이. 아이씨, 오케이, 아니지. 이거 튀긴 거네. 사막 뜬 거 같다? 아닌데? 아니야. 떴나?
클립 간다, 쟤.
아, 떴네.
끝나보네.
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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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.
<laughs> 됐다. 파밍 다 실컷 하고 오겠다, 야. 야, 끝났어, 끝났어. 이러면서.
아, 지금 따고 싶다, 그냥. 딸까?
어.
오씨. <laughs>
<laughs> 둘이 같이 오겠지? 연사로 해놓고 선택할게요.
뜻깊은 너의 복수를 할 것 같다. 아, 갈까, 그냥? 쏠까?
아니요, 아니요. 어차피 놀 건데 뭐 멀었어.
<laughs>
여기서 네가 쏘지? 한 명 죽인다고 해도 한 명은 저 뒤로 숨잖아. 이 기절시키는 기절컨 내지 마. 알아서 오겠지.
<laughs>
지금 언제 있었어, 그럴걸, 아마? 자, 거기 많이 있어.
야, 개빡치게 그냥 고기도 내밀지 마, 그냥. 가만히 있어, 그냥. 야, 온다, 온다.
어?
아니지. 아허.
왜 이분들, 아.
여기 그 AR로 쏠?
야, 내 뒤에도 있었는데?
응?
내 뒤에도 있었어.
<laughs> 이중검문이었나?
야. 맞아, 맞아. 지금 1대1 또 있어, 내 뒤에. <laughs> 야, 나 죽자마자 그 내 뒤에 박스 하나 누가 거 봐. <laughs> 이거 뭐야. <laughs> 오케이, 죽었다. 한 명 죽었어. <laughs> 얘네 다 죽었어, 얘네. <laughs> 아, 난장판, 난장판이, 난장판.